맛지마니까야 제49경 범천의 초대경. 한때 세존께서는 사와티에서 제따 숲에 아나타빈디카의 원림에 머무르셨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깊은 선정 가운데 멀리 범천의 세계를 꿰뚫어 보셨습니다. 범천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 세계는 영원하다. 이것은 견고하고 이것은 불멸의 법이다. 이것은 참으로 생겨나지 않고 늙지 않으며 죽지 않는다. 이것을 넘어 더 수승한 벗어남은 없다. 이것이 바로 나쁜 견해, 즉 영원한 자아가 있다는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착각을 바로잡기 위해 천상의 범천 세계로 향하셨습니다. 범천은 찬란한 빛 속에서 부처님을 맞이하며 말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사문고따마시여. 당신도 이제 나와 같이 영원한 세계에 이르셨군요. 이곳은 평화롭고 완전하며 변치 않는 곳입니다. 그러나 세존께서는 그 말을 고요히 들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범천이여, 그대는 무명 속에 있다. 그대가 보는 이 세계조차 인연 따라 생겨나고 사라진다. 그것이 바로 무상의 법이다. 그 순간 하늘의 공기가 잔잔해지고 범천의 빛이 희미하게 흔들렸습니다. 이때 사악한 마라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범천의 교만을 부추기며 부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따마시여, 이곳은 영원한 세계입니다. 범천의 말씀을 거스르지 마십시오. 그를 찬탄하는 자는 복을 받고 비난하는 자는 저열한 몸을 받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말을 듣고 미소 지으셨습니다. 마라여, 나는 그대의 간계를 안다. 그대는 사람들을 무명 속에 가두려 한다. 그러나 여래는 번뇌를 끊고 그 뿌리를 자르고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하였느니라. 범천은 여전히 마라의 말에 동의하며 부처님께 대항했습니다. 사문고따마여, 이 세계를 부정하지 마십시오. 이곳이 바로 영원의 자리입니다. 하지만 세존께서는 그의 주장을 꿰뚫고 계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범천의 착각을 깨우치기 위해 말씀하셨습니다. 범천이여, 나는 이미 그대의 큰 신통력과 위력을 알고 있다. 그러나 그것은 참된 지혜가 아니다.
그대는 광음천, 변정천, 광과천의 신들을 알지 못한다. 그러나 나는 그들을 안다. 그러므로 나는 그대보다 수승하다. 나는 8가지 세계뿐 아니라 그 위에 모든 천상과 그들의 기쁨과 고요함을 알고 있다. 그러나 나는 그 어떤 세계에도 기뻐하지 않는다. 그러나 열반은 어떠한 존재의 특질로도 체득할 수 없다. 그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깨달음이다. 범천은 그 말씀을 듣고 당황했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사라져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그는 사라질 수 없었습니다. 반면 부처님께서는 범천의 회중이 소리는 들을 수 있으나 형상은 볼 수 없는 신통을 보이셨습니다. 하늘 가득 놀라움이 일었습니다. 범천조차도 부처님의 지혜 앞에서 머리를 숙였습니다. 마라는 다시 끼어들어 세존의 법문을 방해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그가 마라인 줄 이미 아시고 꾸짖으셨습니다. 마라여, 그대는 이미 패했다. 여래는 모든 번뇌를 제거하고 그 뿌리를 잘랐다. 미래에 다시는 일어남이 없을 것이다. 그 말씀은 천상과 인간계를 울렸습니다. 모든 신들이 합장하며 부처님께 귀의했습니다. 세존의 음성은 고요하고 자비로웠습니다. 여래는 모든 존재의 근원을 꿰뚫어 보았느니라. 존재함에도 집착하지 않고 존재하지 않음에도 머물지 않는다. 그대들이 말하는 영원은 변하는 것들의 그림자이며 참된 평화는 오직 열반에 있다. 그 말씀에 범천의 빛이 사라지고 그의 세계는 고요히 가라앉았습니다. 세존은 신화적 비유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영원한 자아는 없다. 모든 존재는 인연으로 생겨나고 인연으로 사라진다. 이 경은 단지 신과 인간의 대화가 아니라 무명과 지혜의 대화, 교만과 깨달음의 대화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범천과 같습니다. 우리는 변하지 않는 나를 찾고 영원한 성공과 안정을 꿈꿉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무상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 속에서 참된 평화가 피어난다. 영원을 찾는 대신 순간 속의 진리를 보면 그곳이 바로 열반의 문입니다. 맛지마니까야 제49경 범천의 초대경. 부처님은 영원한 자아가 있다는 범천의 착각을 깨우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겨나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존재함에도 집착하지 않고 존재하지 않음에도 머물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열반의 평화입니다. 영원을 쫓는 이가 아니라 무상을 바로 보는 이가 참된 지혜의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